자, 앞에 네 박자 보시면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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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이렇게 네 박자 끝납니다. 1번 들어갈 건데요. 1 and 2, 3, 4, 5, 6, 7, 8, 2, 2 and 3, 4 and 5, 6 and 7 and 8, 1 and 2 and 3, 4, 5, 6, 7 and 8, 1 and 2 and 3, 4 and 5, 6 and 7, 8. 한 파트 끝났습니다. 자, 다음 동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대로 어깨 위로 1, 2, 3, 4, 5, 6 and 7, 8. 1, 2, 제니 파트입니다. 3, 4, 5, 6, 7, 8. 제니 파트 끝났고요. A조, B조가 다른데 A조만 설명 좀 할게요. 똑같습니다. 1, 2, 3, 4, 5, 6, 7, 8. B조 1, 2, 3, 4, 5, 6, 7, 8. 자, 제니 파트는 나중에 하고요. 여기 양쪽 A조, B조 파트 1, 2, 3, 4. 머리 5, 6 섰다가 앉으시면 돼요. 1, 2, 3, 4, 5, 6. 뒤에 두 번째 거는 서 있으면 돼요. 1, 2, 3, 4, 5, 6, 7, 8. 그대로 1, 2, 3, 4, 5, 6, 7, 8. 요게 A조, B조 파트. 제니 파트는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죠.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포인트 안무 1 and 2, 3, 4, 5, 6, 7, 8. 꺾어요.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4, 5, 6, 7, 8. 1 and 2 and 3, 4 and 5, 6 and 곱하기 1. 여기 파트 달라집니다. 뒷부분 간주 1, 2 각자 파트별로 하시면 오른쪽 왼쪽이 다른데요. 오른쪽 먼저 하겠습니다. 1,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오른발 옮기시면 되고요. B조 이쪽에서 끝나요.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왼발 옮기시면 됩니다. 자, A조, B조 파트. 엉덩이는 오른쪽부터 1, 2, 3, 4, 5, 6, 7, 8. 1 and 2. 여기는 저랑 같이 하면 돼요. 1 and 2, 3, 4, 5, 6, 7, 8. 자, 제니 파트는 별거 없었어요. 똑같이 하는데 그냥 정면에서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정면에서 이 양쪽 하시는 분들 모양을 정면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왔으면 이제 간주. 1, 2, 3, 4, 5, 6, 7, 8. 1 and 2, 3, 4, 5, 6 그대로 7, 8. 우리 아는 거 그대로 곱하기 똑같이 가면 마지막에 해서 이렇게 끝나요. 그래서 1, 2, 3, 4박자쯤에 아, 제니가 웃어요. 이때 하하하 웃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발 정리하고 7, 8. 1, 2, 3, 4 오른손이에요. 5, 6, 7, 8 내려가서 1, 2, 3, 4, 5, 6, 7, 8 뒤로 1, 2, 3, 4 점점 5, 6, 7, 8. 예쁘게 각자 포지션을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여기까지.